안녕하십니까. 천안시 체육회장 한남규입니다. 먼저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천안 체육 발전을 위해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천안시 체육회는 이천이십육 년을 스포츠 경쟁력 강화의 원년으로 삼아 전국이 주목하는 대형 스포츠 행사를 개최할 계획입니다. 제오 회 천안 이봉주 마라톤 대회의 참가 규모를 확대하고 유월 충청남도 어르신 생활체육대회를 천안에서 개최합니다. 구월에는 당진시에서 열리는 제칠십팔 회 충청남 도민체육대회에 오 년 연속 종합 우승이라는 새로운 역사에 도전합니다. 또한 시월은 천안시민 한마음 체육대회를 시민 화합의 한마당으로 개최하는 한편 연중 각종 생활 전문 체육대회를 통해 시민 모두가 스포츠의 가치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천안시 체육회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명품 도시 천안의 위상을 공고히 하겠습니다. 병오년 새해에도 시민 여러분과 체육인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변함없는 성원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